전능하신 아버지, 이 새벽에 도와주시는 이 도움이 내 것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가복음 1장 35절에 예수님이 새벽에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듯이 예수님을 내 안에 보시고 예수님이 새벽에 도움을 받으신 것처럼 이 새벽에 도우시는 그 도움을 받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이 복되게 하시고 복나무만 심게 하여 주옵시고 그 복을 후손에게까지도 물리는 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대통령을 위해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어주시사 이 나라 이 민족이 복되고 이 나라 이 민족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46편 5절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도와주신다는 게 아버지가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새벽에 도움받는 지혜로운 자가 되면 다 되게 돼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14절에서 16절까지 보면 눈 귀가 열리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눈이 보는 자가 되고 귀가 열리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길은 그 길이 마음의 문제예요. 그래서 마음에 하나님 두기 싫어하는 죄, 몸에서 나오는 죄를 매일 닦는다. 최고의 복된 길을 가는 거예요. 그걸 자꾸 하면은 엄청난 하나님의 주시는 그 깨달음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눈이라는 게 이 육의 눈은 두 가지잖아요. 근데 육의 눈은 제일 좋은 눈이 1.5인가 1.2인가 뭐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눈이 그래도 좋아야 되는데, 그런데 이 인간의 이 눈은 아무리 좋아도 자기 앞에 있는 이 속눈썹을 못 보는 눈이다 그 말씀이요. 정말 우리가 그래서 사람이 이 보는 눈 그게 다 옳은 것 같지만은 그렇지가 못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눈이 뭔 눈이냐면 마음의 눈이라고 그랬어요. 그 에베소 1장 그 17절 그 18절에 보면 마음의 눈을 뜨여야 하나님의 주시는 그 유업의 복을 받는 자가 되고, 그 눈을 떠야만이 세상의 그 이치도 바로 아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 바로 눈 뜨는 이 바로 눈. 그래서 지혜자의 눈은 밝다고 그랬습니다. 이 지혜로 천국 가잖아요. 명철한 마음에 지혜가 머문다고 그랬어요. 잠언 14장 33절에 보면은요. 그래서 우리가 이 귀한 하나님의 비밀인 이 4단계 회개를 깨닫고 자꾸 골로새서 3장 16절에 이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한 이 그리스도의 말씀이라는 건 죄를 깨달아 회개하는 말씀이에요. 그걸 자꾸 많게 하면 이 명철한 그 길을 자꾸 가는 길이에요, 그게요. 그러면 이 마음의 눈이 자꾸 뜨이게 됩니다. 마음의 눈이 뜨이면 그걸 믿음의 눈이라고 하는 거예요. 남들은 다 망하는 걸 보지만은 이 마음의 눈을 뜨게 되면 된다는 눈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게 여호수아와 갈렙의 눈이었잖아요. 12 정탐꾼이 가서 같은 곳을 정탐하고 같은 것을 보지만은 이 열 정탐꾼은 부정적인 그 말을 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부정적인 말을 들으면 이스라엘 백성이 다 낙심을 합니다. 네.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만이 이 긍정적인 할 수 있는 여호와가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는 그 말을 할 때에 하나님의 살아계시는 그 뭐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우리가 마음의 눈을 뜨어야 돼요. 그 눈 뜨는 게 그리스도의 말씀을 풍성하게. 그래서 이번 주 묵상이 로마서 11장 7절에 그 말씀을 또 붙여놓으시고 자꾸 이렇게 하는 그 길을 우리가 가고 있다 그 얘기예요. 가면은 모든 것이 눈이 밝으면 밝은 만큼 바로 보게 돼 있어요. 자, 전도서 2장 14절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혜자의 눈은 밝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제일 큰 게 뭐냐면, 제일 세상에서 큰 집이 어떤 집이라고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는 그 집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가장 큰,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게 뭐냐면 내 마음이다 이거예요. 엄청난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마음에 성삼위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는 게 그게 하나님의 전이에요. 고린도서 3장 16절이에요. 예. 그러니까 내 마음에 그분을, 성삼위를 내 안에 모시면 마음에 있는 게 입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을 모시면 남을 그렇게 할 수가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남 비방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살인하는, 미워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딱 사행원도 내려버리잖아요. 못 깨달아요. 그게 아버지가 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듣고도 내가 회개 안 하면 내 마음의 완악함을 마태복음 13장 15절대로 그 완악함을 씻지 못하면 눈 귀가 열리는 길이 없다니까요. 그래서 회개함을 주사 내가 회개할 때에 이 진리를 알게 하는 게 아버지가 알게 하는 것이지, 마태복음 16장 18, 19절에도 베드로한테 네가 이것을 알게 하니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니까요. 그게 언제 그러냐? 이 마음을 자꾸 밝힐 때, 열 때 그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앞에 있는 목사가 가르친다고 깨닫는 게 아니에요. 마음을 열 때 아버지가 깨닫게 하신다니까요. 아멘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매일 계산하는 거예요. 내가 깨달은 세상의 그 깨달으면 수판 다 가지고 덕 될 거, 손해 볼 거, 내 유익 될 거, 뭐 그것 가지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 뭐 하면은 뭐 목사에 맞춰가지고 올 때 오고 가고 하고 이게 가짜예요. 꾸준하게 해요. 네. 있으나 없으나 꾸준하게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그러면 장깨 부려가지고 지금도 그래요. 신앙생활도 지금도 그러고 앉아 있어요. 그걸 하나하나 회개로만 된다 그 얘기예요. 예, 우리의 마음에 그 엄청난 내 마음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신다. 여러분 생각만 해보세요. 그분이 어떤 분인데. 예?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은 간단하고 아멘을 우리가 해서 이루어질 줄을 믿고 순종해 가지만은 그분이 어떤 분이냐고요. 예? 그러니까 매일 픽 <laughs> 거기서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회개하는 거예요. 뭐 찾았지요?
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지혜자의 눈이 밝고 우매자는 어두움에 다니거니와 이들의 당하는 일이 일반인 줄을 내가 깨닫고. 아멘.
이게 지혜자의 눈은 밝다 그 얘기예요. 이게 이 지혜가 천국 가는 건데, 이 지혜가 지혜를 얻고 명철을 얻어야 복 있는 자인데, 이 지혜가 명철한 마음에 머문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고린도 골로새서 3장 16절에 보면, 네, 풍성해야 돼요. 네. 엄청나게 많아야 된다 그 말씀이야. 네. 그걸 그래서 하나하나 하면서 순종해 가면 되는 길로 간다 그 얘기예요. 예. 여러분이 내가 성령을 받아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가, 나는 귀신 들었나, 그걸 뭘로 알 수 있어요? 예? 내가 성령을 받아 귀신을 쫓아낸 하나님의 아들인가, 아니면 내가 귀신 들었나, 성령이 내 속에 들었나, 그걸 뭘로 알아요? 여러분, 성령이 내 마음에 오시면 말씀을 듣는 이 사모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성령 받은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내가 말씀을 듣기 싫고 말씀을 보기 싫고 말씀을 가지고 살기 싫으면 귀신 들어서 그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에베소 6장 17절에도 보면은 성령을 받으면 말씀을 받게 돼 있어요. 이 성령은 말씀을 먹어요. 그래서 성령의 검, 곧 말씀을 받으라. 그러니까 내가 귀신이 들었나, 내가 성령을 받아서 내가 마태복음 12장 28절에 귀신을 쫓아냈느냐, 그걸 뭘로 분별할 수 있냐면 말씀을 듣는 걸 자꾸 사모하는 거예요. 이 새벽에도 또 이 정한 시간들이 있잖아요. 와서 말씀을 자꾸 사모하는 사람, 그게 성령 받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성령 받은 사람은, 귀신 든 자는 뭐냐, 봉사를 안 해요. 자기의 직분을 우습게 여깁니다. 이 귀신 들어서 그러는 거예요. 그게 빌립보서 3장 3절이에요. 이게 성령으로 봉사한다는 얘기예요. 예, 봉사하고 희생하고, 예, 죽도록 충성하고, 나는 못하지만은 거기에 대한 것을 최선을 다해서 막 순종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성령 받은 사람이에요. 이게 귀신 들으면 딱 차려쳐버립니다. 예, 자기 기분 따라해요. 예, 그러니까 야고보서 2장 19절을 보면 귀신들도 믿고 떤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아버지가 준 믿음의 선물은 순종하는 거예요. 나는 못하지만은 거기에 순종해 가는 거예요. 예. 그러나 이 귀신 든 자는 탁 쳐버려요. 예. 그걸로 분별해요. 그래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마귀의 자녀냐, 그걸 딱 내가 이 말씀을 갖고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고 하느냐. 마귀, 자, 우리 요한일서 3장 10절을 보겠습니다.
우리는 분별해서 바른 길 가는 거예요. 잘못된 걸 회개하고. 순종하기 싫으면 내가 귀신 들었다 그 얘기야. 요한일서 3장, 요한복음 3장 36절에 그렇잖아요. 우리 왜냐하면 순종 안 하면 영생이 없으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알아요. 이렇게 보면 분별이 되는 거지. 그래서 깨닫고 회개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다 같이 봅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의 자녀, 마귀의 자녀가 나타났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먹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마귀의 자녀는 그렇지가 않아요. 예, 그러니까 내가 귀신 들었나? 내가 성령으로 귀신을 쫓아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가? 분별이 되잖아요. 그래서 깨닫고 회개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우리가 처음에 말씀을 어떻게 본다고 그랬어요? 마음을, 이 말씀을 볼 때 어떻게 말씀을 봐요? 율법으로 본다 그 얘기예요. 예. 이게 우리가 이 성경을 보면 율법으로 죄 깨닫는 요거로 보는 거예요. 예. 이게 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 11장 7절을 이렇게 딱 주면 거기에서 자꾸 이 죄를 깨닫는 이게 엄청난 거라니까요. 이게 율법이 로마서 3장 20절에 우리에게 죄를 깨닫게 하니까 그 율법을 자꾸 묵상한다는 건 회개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자가 그게 복이 있는 사람이라니까요. 근데 그렇지 못하고 자꾸 떠밀어요, 우리는요. 여러분 한번 오늘도 하루도 나를 내 자리를 한번 보세요. 내가 회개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온전히 이루는, 그러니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떤 관계예요? 사랑 관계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하나님, 이 66권이 하나님이 말씀이다 이거예요. 그 말씀인 이 말씀을, 말씀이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뭐냐? 말씀 숫자가 많은 만큼 하나님 사랑한다는 얘기예요. 예. 왜? 말씀이 하나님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사랑 관계가 온전히 이루지 못하면 자꾸 두렵고 염려하고 근심하잖아요. 왜? 하나님과 사랑 관계가 끊어졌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말씀의 한 가지, 두 가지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말씀의 숫자가 많으면 많이 큰 믿음, 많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자, 아까 요한 1서 3장 10절인데 4장 18절을 봐봐요.
그래서 사랑이 제일이자는 걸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도 말씀하는데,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세 가지는 항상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다 그 얘기예요. 이게 믿음을 갖고 계속 이 그리스도가 영광의 소망이니까 계속 회개 기도를 하게 되면 이 사랑이 자꾸 많아지는 거예요. 이게 말씀의 숫자가 자꾸 많아지는 거예요. 예. 많아지면 그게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사랑 관계가 온전히, 온전이라는 것은 뭐 그러니까 줄이 뭐 쉽게 얘기하면 줄이 하나 이렇게 하나님과 연결이 되는 게 말씀 하나라면 그 하나로 이렇게 주님과 나하고 손잡고 있으면 그 하나는 정말 이게 위태로워. 예. 언제 끊어질지 몰라. 근데 말씀이 이 하나로 막 이 줄이 막 많이 하나님과 연결이 돼 있으면 튼튼하다 그 얘기예요. 나를 막 그 말씀으로 막 꽁꽁 묶어 해서 연결이 돼 있으면 그러니까 바람이 불어도 흔들어도 걱정 없어요. 우리가 여러분이 그 국군의 날 행사 같은 것도 보면은 그 막 그 특수부대 요원들이 비행기 헬기에서 이렇게 줄을 내려가지고 막 그 묘비도 부리고, 예? 떨어지지 않고 그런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줄이 안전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사랑 관계도 말씀의 숫자가 많으면 사랑 관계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사람은 두려움이 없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과 나와의 사랑 관계가 온전하지 못하면 자꾸 두려워한다 그 얘기예요. 예, 염려하고 근심하고. 그러니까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그것이 욥에게도 욥기 3장 24, 25, 26절에도 그대로 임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의 생각대로 하나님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해주시는 믿음의 선물을 받아서 믿음이 정말 담대하고 말씀을 이룰 줄을 믿고 그렇게 살아가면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자꾸 두렵다는 것은 관계가 자꾸 끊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잖아요. 요한일서 4장 8절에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사랑 관계다 그 얘기예요. 자, 읽어보세요. 시작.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이게 내가 왜 두려워하느냐? 하나님과 나와 사랑 관계가 온전하지 못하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는 뭐가 임해요? 벌만 임하는 거예요. 네, 신앙생활을 해도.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가 정말 기도와 간구와 감사로, 예? 정말 하나님 앞에, 예? 간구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근심 없는 자가 돼야 돼. 그래서 우리가 이 66권을 딱 볼 때는 율법으로 봐야 된다 그 얘기예요.
참 귀한 거예요. 이게 율법은 로마서 3장 20절 똑같은 건데 보세요. 예. 죄를 깨닫게 하는 거예요. 죄를. 그래서 잠언 28장 24절에 보면 너 부모 물건 훔쳐도 죄다 그 얘기예요. 근데 어느 가정이나 뭐 하면 그걸 어떤 잘못된 세상적인 철학으로 보면은 그건 죄가 아니야. 부모 물건이면 자식 거죠. 다 뭐 죽으면 다 물려줄 건데 뭔데 뭐 그거 뭐 할 게 뭐 있어. 그러지만 하나님은 부모 물건 훔쳐도 죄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집안에 뭐 돈이 없어졌다 뭐하다 그러면 자식 새끼가 가져간 거예요. 그건요 <laughs> 도둑놈이 와서 가져가는 건 1%예요. 근데 자식이 가져간 건 99.9%예요. 네. 그러니까 뭐 닭 없어졌다 그러면 자식 새끼가 가져가서 어디 응? 숨어서 그냥 잡아먹은 거예요. 남이 안 잡아먹어요. 자식 새끼가 잡아먹지. 예. 참 그 하나님 성경 말씀 깨달아서 참 복이요. 그냥 뭐 아비 죄 그대로 데려가니까. 예. 그러니까 율법으로 죄를 깨달으면 이 율법이 그리스도로 인도하잖아요. 잘 들어. 이게 우리가 지금 이걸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오늘도 여러분이 보세요. 왜 지금 이게 자꾸 이걸 들어서 아멘이 아니라 율법은 왜 이 성경을 율법으로 보느냐 보니 첫 번째로 율법으로 봐야 돼요. 그리고 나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봐야 되고 주의 말씀으로 보잖아요. 그건 몰라도 돼요. 우리 성도님들은. 예. 그러니까 율법으로 죄를 깨달았으면 이 율법이 몽학 선생이 돼서 그리스도 앞으로 간다 그 얘기예요. 이 길이에요. 갈라디아서 3장 24절에. 그래서 가서 뭐예요 우리가? 4단계 회개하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가 우리 그리스도 하나님의 비밀이 그리스도를 깨닫는 거잖아요. 그리스도를 깨달아 보니까 그게 그리스도의 비밀이요. 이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는 거야. 그분을 내 안에 모시는 거야. 그게 4단계 회개로 그분을 내 안에 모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지금 우리가 안고 있다니까요. 우리의 삶 속에서 자기가 자기만 톡톡 쳐요. 회개를 안 해요. 그러니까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외면하고 이렇게 하고 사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이 사는 걸 보세요. 부지간부터 똑같아요. 예. 그래서 이 4단계 회개를 네가 해서 주님 만나라 그 얘기예요. 자, 느헤미야 9장 1절에서 5절인데 5절 6절을 봐요. 우리가 4단계 회개 기도를 하면 그 6절 7절에 주 여호와 주 여호와 하나님이 된다니까요. 주님 만나는 거예요. 거기서요. 그래서 주님만이 저와 여러분을 돕는 자잖아요. 그래서 주를 부인하는 자가 이단이요. 아멘입니까? 주가 누구예요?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잖아요. 이게 주가 그리스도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4단계 회개, 어떤 일이 일어나도 사건이 일어나도 그걸 4단계 회개하지 않는 자는 내가 주를 부인하는 자가 되고, 왜 주님을 못 만나니까 주를 부인하는 자고, 주님만이 저와 여러분을 돕는 자인데 주님을 못 만나서 그 도움을 못 받고 사는 자가 바로 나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 4단계 회개를 인정하고 4단계 회개를 안 하고 사는 자는 내가 주를 부인하는 자가 돼서 내가 이단이 되고, 이단이 되니 주를 부인하니 주님을 못 만나 주님의 도움을 못 받으니 내가 내가 하고 살아가는 자가 되는 거지. 그래서 결국 시험과 올무에 걸려서 결국 망하는 자가 된다는 말씀이에요. 이게 우리가 이게 귀한 비밀을 깨달았다. 정말 그래서 우리가 조상죄, 내 죄를 깨달아 회개하면 나 돕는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살면 된다 그 얘기예요. 항상 주님을 만나서 주의 인도함을 받고 주님과 함께하고, 예, 주님의 그 도움을 받고 사는 게 4단계 회개하는 거다 그 말씀이요. 아이 정말로 이거 하고 살아야 돼요. 예, 어떤 일이 있어도 길이 없어요. 예, 그래서 주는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 그리스도가 뭐냐? 그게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 4단계 회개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4단계 회개 기도를 하고 살으라 그 얘기예요. 오늘도 조상죄, 내 죄가 수없이 내 앞에서 펼쳐집니다. 네. 그것을 인정하고, 예? 그것을 회개해서 주님 만나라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느헤미야 9장 1절에서 2절이 뭐예요? 모여서 금식하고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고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자기 죄, 열조의 죄를 이방인들과 끊어버리고 열조의 죄를 자복해서 주님 만나는 거예요. 자, 6절 7절 봅니다. 시작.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아멘.
어디 읽었어요? <clears throat> 제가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9장 6절에 보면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1절에서 5절까지 회개해서 주님을 만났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4단계 회개할 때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도 고기 뱃속에서 3단계 회개기도 3일을 회개하고 주께 감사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걸 지금 우리가 안고 있다는 게 4단계 회개 들어놓고 그렇게 살지를 않아요, 우리가요. 예. 그래서 이 율법을 성경을 볼 때 그냥 읽지 말고 이 성경은 율법으로 봐야 된단 말이에요. 죄를 깨달으느냐 말이에요. 그 죄를 깨달으면 이 율법이 그리스도로 인도하는 몽학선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그리스도 앞에 가서 내가 4단계, 그리스도가 4단계 회개니까 4단계 회개하는 거예요. 그러면 4단계 회개할 때 조상죄, 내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면 주님을 만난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주 여호와, 그 7절에 보면 주 하나님 여호와 이 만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주님이 나를 도와주는 거예요. 주님의 인도함을 받고 사는 게 저와 여러분이라니까요. 아, 이렇게 사셔야 되는데 이걸 우리가 안 하고 지금도 틱, 틱 이렇게 하고 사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하루도 4단계 회개기도 하셔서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나와 늘 정말 함께해 주시는 그 주님을 만나서 복나무만 심고 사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요. 그게 신앙생활이다 이 말씀입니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할 건 4단계 회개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조상죄, 내 죄를 인정하고 회개해서 주님 만나 그 주님의 인도함을 받고 사는 것, 주의 말씀에 이제 순종해서 먹고 사는 사람. 그래서 율법으로 보고 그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하게 쌓이고 쌓이면 이게 엄청난 거예요. 그게 눈이 환하게 밝는 눈 귀가 열리는 그 복된 길을 가기 때문에 분별이 확실하고요. 나의 자리가 어느 자리인가도 그걸 알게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신다니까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를 돕는 주님, 그 조상죄, 내 죄를 오늘도 아버지 그대로 자백하여 회개해서 주님 만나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 종일 주님의 도움을 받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아버지 오늘도 기도하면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꼭 주님 만나 그 도움, 그 아버지 하나님 역사를 꼭 이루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